2021년도에 귀인의 운, 스폰서, 아니면 투자자, 동업자, 그리고 결혼의 운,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시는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저희 더샤머니즘 또 촬영을 하면서 또 선생님을 또 만난 것 자체도 하나의 또 귀인이지 않을까요?
네. 우리는 아주 좋은 운이야.
네.
<laughs> 서로 간에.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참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인생에 정말 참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21년에 좀 그래도 좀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좀 이런 귀인수가 좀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과연 어떤 분들이 좀 있을까?
2021년도에 귀인의 운, 스폰서, 아니면 투자자, 동업자, 그리고 결혼의 운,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시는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항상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아야지 내가 좋은 곳으로 가게 되고 내가 좋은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악영향을 미치는지 좋은 기운을 주는 건지 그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운이라는 거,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아무리 내가 발버둥을 쳐도 안 될 때는 정말 안 되거든요.
음,
하지만 운이 서서히 좋아질 때는 내 주위에 첫 번째로 좋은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인연 맺어서 들어온단 말입니다.
음,
그게 이제 운이 좋아질 때 첫째 나타나는 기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게 참 힘듭니다. 그죠?
그쵸,
근데 인연을 또 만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다들 본인의 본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좋은 모습과 좀 뭔가 치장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분과의 인연이 좋은 인연인지 악연인지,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신단 말이에요. 장사를 하시는데 내가 투자자나 동업자나 스폰서나 그런 분들을 인연 맺기를 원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기운이 들어오신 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2021년도에 본인의 태어난 시간과 2021년도에 음력으로 본인 나이, 남자, 여자분 따로 분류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음,
잘 들으시고 여기에 속하신 분들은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시 오후 11시에서 오전 1시에 태어나신 남자분, 신축년 음력 나이 37세, 49세, 여자분 25세, 61세.
음,
축시 오전 1시에서 오전 3시에 태어나신 남자분, 음력 나이 26세, 62세, 여자분 38세, 50세, 인시 오전 3시에서 오전 5시에 태어나신 남자분 51세, 여자분 27세, 63세, 묘시 오전 5시에서 오전 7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28세, 40세, 64세, 여자 52세, 진시 오전 7시에서 오전 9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53세, 여자 29세, 41세, 65세, 사시 오전 9시에서 오전 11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30세, 42세, 54세, 여자 30세, 42세, 54세 동일합니다.
음, 음, 음,
오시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31세, 55세, 67세, 여자 43세 되겠습니다. 미시에 태어나신 분, 오후 1시에서 오후 3시죠. 남자 32세, 44세, 56세, 여자 31세, 43세. 신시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33세, 57세, 69세, 여자 33세, 45세, 유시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22세, 46세, 58세, 여자 22세, 34세, 술시 오후 7시에서 오후 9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23세, 35세, 47세, 여자 23세, 35세, 47세, 59세, 해시 오후 9시에서 오후 11시에 태어나신 분, 남자 24세, 36세, 48세, 여자 24세, 36세, 48세, 60세 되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제가 열거해드린 분들은 2021년도 신축년에 귀인의 운, 스폰서의 운, 결혼의 운, 재물의 운이 아주 길하신 분들이시거든요.
음, 어, 음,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만일에 법적으로 내가 뭔가 법정 소송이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이 호명하신 분들은 아주 불리하시니 조금 자숙하시고 합의점을 찾는 게 더 나으실 겁니다.
어, 음,
저 열심히 공부해서 이거 뽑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쵸.
저는 영신제자지 철학하는 역학 공부하는 제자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 참고 잘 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련당 남성미 오늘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